할렐루야. 복된 주일날 주님 앞에 나온 우리 성도님 삶 가운데에 주님의 은혜가 늘 언제나 풍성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애굽에서 종으로서 430년을 살았습니다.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이제 그들을 하나님이 약속하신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하여 내겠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기대했습니다. 하나님이 자신들을 약속하신 땅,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인도할 것을 기대하며 애굽에서 나오게 됩니다. 그런데 그들에게 다가온 것은 젖과 꿀이 흐르는 땅이 아니라 40년이라는 광야 생활이었습니다. 우리가 읽은 이 신명기서는 모세가 40년이라는 광야 여정을 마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해서 가나안에 들어가기 직전에 광야 생활을 회고하고 그리고 가나안 땅에서 지켜야 할 하나님의 율법에 대해서 설교하는 내용이 신명기서입니다. 신명기서는 34장으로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총 959절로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신명기 34장 중에 오늘 본문, 우리가 읽은 신명기 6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은 이 신명기서의 핵심과 같은 구절입니다. 이 핵심과 같은 신명기 6장 1절에서 9절까지의 말씀 중에서 가장 중요한 구절을 뽑으라 라고 말을 한다면 3절의 말씀을 뽑을 수 있을 것입니다. 3절의 말씀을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스라엘아, 듣고 삼가 그것을 행하라. 그리하면 네가 복을 받고 네 조상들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허락하심 같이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네가 크게 번성하리라. 오늘 본문이 강조하는 내용은 이렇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하나님이 약속하신 땅에서 하나님의 명령에 따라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이것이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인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야 하는 이유는 뭘까요? 그것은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백성이기 때문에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명령, 즉 말씀을 철저히 따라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명령, 즉 말씀을 철저히 따르는 것은 한 세대에 그쳐서는 안 됩니다. 이 말을 쉽게 설명하면 이렇게 말을 할 수 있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은 성도님들에게만 순종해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성도님들의 자녀까지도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좀 더 확장해 가면요, 말씀의 순종은 성도님들의 자녀들의 자녀들까지도 순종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3대가 함께 예배드리는 모습을 보면서 얼마나 아름다울까요? 우리 교회에 보면 3대가 함께 예배드리는 모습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우리가 주시는 말씀, 우리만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들의 자녀, 그 자녀의 자녀까지도 말씀에 따라 순종하는 삶을 살아갈 때에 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신명기 6장 3절의 말씀이 우리에게 임하게 된다라고 모세는 우리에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후손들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삶을 살아갈 때에 복을 받고 번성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무엇보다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오늘 본문 6장 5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복을 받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번성하기 위해서는 하나님을 사랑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성도님들께 한 가지 질문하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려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하나님을 사랑하기 위해서는 우리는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을까요? 그 답이 오늘 본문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오늘 6장 6절의 말씀입니다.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인 것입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은 언제 어디서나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을 새기는 것, 말씀을 기억하는 것, 이것이 하나님을 사랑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온 우주 만물을 창조하신 창조주입니다. 우리가 아무리 귀한 것을 하나님께 드린다 할지라도 하나님 그것이 귀하게 여기지 않습니다. 왜냐하면 그 또한 하나님께서 직접 창조하신 창조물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가장 기뻐하신 것은 뭘까요? 성경은 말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 하나님 말씀을 묵상하고 하나님 말씀대로 삶을 살아가는 자, 그것이 하나님을 기뻐하는 것이고 하나님을 사랑하는 방법이다라는 것입니다. 그거 외에 우리가 더 드릴 수가 없다라는 것입니다.
지금 우리가 사는 이 시대는 한국교회의 위기입니다. 특별히 교회마다 304대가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린이 세대가 점점 사라져가고 있습니다. 이것이 우리는 다양한 매체를 통해서 전해 듣습니다. 교회에 30대, 40대가 없습니다. 어떻게 하면 30대, 40대를 다시 회복할 수 있을까 고민하고 또 연구해 갑니다. 왜 30대, 40대를 살려야 하는 이유는 뭘까요? 30대, 40대를 우리가 구원하면 그에게 함께 오는 것이 있습니다. 뭘까요? 아이들도 같이 옵니다. 우리 교회는 아이들만 옵니다. 그러나 부모를 구원하게 되면, 30대, 40대를 구원하게 되면 그의 자녀들도 함께 예배당에 온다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교회가 3040 세대가 사라져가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영국은 한때 해가 지지 않는 나라였습니다. 세계 최고의 선진국이었습니다. 영국 교회는 유명한 신학자들을 배출할 정도로 그리스도인들이 많았던 나라였습니다. 근데 지금은 어떻습니까? 지금은 영국 교회는 힘을 잃어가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통해서 구원이 없다라고 말을 합니다. 구원은 다른 종교에도 있고 예수를 통해서 구원은 없다. 예수는 십자가에 못 박혀 죽지 않았다라고 말을 하는 곳이 영국입니다. 영국뿐만 아니라 유럽의 수많은 교회들이 관광지로 전락하고 말았습니다. 그 이유는 뭘까요? 그것은 다음 세대를 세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다음 세대를 키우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나만 구원받으면 돼. 나만 천국 가면 돼. 나만 은혜 받으면 돼. 내 자녀는 때가 되면 알아서 받을 거야. 때가 되면 교회 나올 거야. 내가 죽기 전에는 나오겠지. 우리는 다음 세대의 신앙을 유산으로 전수해야 할 사명이 있습니다. 제가 준비한 영상이 있습니다. 두 개가 있습니다. 이 영상은 다니엘 기도회에서 발췌한 영상입니다. 첫 번째 영상은 다니엘 기도회의 19일째 강사였던 엠마오교회 담임 목사님이며 303 비전 성경 암송학교 교장인 한창수 목사님이고, 두 번째 영상은 다니엘 기도회 마지막에 있었던 한 어린아이의 간증입니다. 여러분의 이 간증의 영상, 이 영상을 보여주는 이유는 뭐냐면, 이 영상이 성도님들에게 감동이 되는 분도 있을 것이지만 한편으로 어떤 분에게는 아무런 의미가 없는 영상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오늘 이 영상을 준비해서 여러분과 함께 나눈 이유는 뭐냐면, 교회의 비전은 목회자 혼자 세워가는 것은 아닙니다. 교회를 이끌어가는 것은 목회자 한 명이 이끌어가는 것은 아닙니다. 교회 공동체가 한 마음이 될 때에 교회의 비전은 이루어지는 것입니다. 오늘 이 비전을 함께 나누기 위해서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화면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303 비전은 무엇이냐면 30년씩 3세대입니다. 자녀가 태어나서 부모의 품을 떠날 때까지 30살 정도 되는 그 나이 때까지 가정에서 매일 말씀 한 절씩 두 절씩 말씀 암송 가정 예배를 드리는 것을 30년간, 그리고 그 자녀는 그 자녀에게 또 그 자녀에게 100년에 이르는 3대에 이르는 말씀 암송 가정 예배를 하면 신앙의 명문 가정이 일어날 것이고, 한국 기독교 100년의 부흥의 역사를 본다면 지금 절망과 좌절이 있을 때에 지금 가정에서 자녀들에게 말씀 심어주는 일은 한국 교회의 다음 100년을 준비하는 위대한 일이다. 이거를 매일 한 절씩 3년을 하면요, 1000절을 암송합니다. 그때 이후로 17년간 저희 교회는 주일 예배 때도 말씀 암송을 선포하고, 소그룹 때도 말씀 암송을 선포하고, 가정 예배 때도 말씀을 암송하고 해서 대부분의 성도들은 한 200절, 300절 정도를 주기도문 수준으로 암송합니다. 암송 노트 병풍을 들고 다니면 이게 앞뒤로 100절이거든요. 이걸 매일매일 소리내서 읽습니다. 왜 이걸 들고 다니게 됐냐 하면은 대구가 불교 도시인데 지하철이나 기차를 타면 꼭 앞에 뭘 들고 이렇게 열심히 읽으시는 분이 계셔요. 이야, 성경 암송하는구나, 너무 기특하다 해서 제가 가까이 가서 사진을 한 장 찍고 커피 사드리려고 사진을 쭉 당겨서 봤더니 성경을 암송하는 것이 아니고 신묘장구 대다라니경을 암송하시더라고요. 나모라 다나다라야야바라 사다바라 기도 뭐 이런 걸 암송하시더라고요. 제가 너무 놀래서 신묘장구 대다라니가 뭔지를 찾아봤더니 신묘장구 대다라니는 부처님의 진언이 들어있는 천수경의 핵심으로 이 기도를 하고 영험을 입은 사람이 부지기수다. 매일 108번씩 21일, 21일이요, 21일 또는 108일, 100일 하는 것도 좋고 10만 독 정도 하면 10만 독 정도 하면 15가지 액운이 떠나가고 15가지 행운이 찾아오는 일. 할렐루야. 매일매일 암송하면서 아이들에게 신앙을 가르쳤습니다. 부작용이 있습니다. 새 가족이 안 옵니다. 그러나 놀라운 능력도 있습니다. 이단도 안 옵니다. 이 어린아이들이 천절을 암송하는 것이 너무 기특해서 교회에서 큰 용기를 내어서 2011년도부터 11년 말부터 천절 암송하는 아이들에게 영국 왕복 항공권을 끊어줬습니다. 2012년도에 3명의 아이들과 함께 영국에 날아가서 공부했던 학교도 돌아보고, 또 요한 웨슬레, 조지 뮬러, 조지 휘트필드, 또 웨일즈에 가서 부흥의 흔적들을 쭉 돌아보면서 매일 100절씩 암송하면서 이 아이들과 함께 12일간 시간을 <laughs> 보냈죠. 100절씩, 뭐 이거 100절 이건데요, 뭘. 근데 그때 저희 이 세 형제들을 저희 트리니티 신학교의 교수님이 초대해 주셔서 식사를 했습니다. 저희 네 명이 초대해서 식사를 하는데 식사 중에 교수님이 이 아이들에게 느닷없이 물었어요. 너희 진짜 천절 암송했냐? 네. 그러면 그 중에 제일 좋은 거 하나 암송해봐. 이 아이들이 서로 의논하더니 마태복음 1장 전장 1절부터 25절을 암송하는 겁니다. 아브라함과 다윗의 자손 예수 그리스도 보라. 아브라함 이삭을 낳고 이삭은 야곱을 낳고 야곱은 그의 형제를 낳고 유다는 다말에게서 유다를 낳고 유다는 베레스와 세라를 낳고 베레스는 헤스론을 낳고 헤스론은 람을 낳고 람 아미나답 아미나답 나손을 낳고 나손 살몬을 낳고, 이걸 쭉 암송하는 거예요. 마태복음 1장 좋아해 본 적 있으세요? 천절 중에 마태복음 1장을 좋아한다는 것이 이상하잖아요. 그것도 6학년, 5학년이 요한복음 3장 16절도 아니고 마태복음 1장을 좋아한다고 그래서 저희가 물었어요. 그 교수님이 물었어요. 마태복음 1장이 왜 좋냐? 진짜 좋냐? 정말 좋대요. 그런데 이 아이들의 대답이 저희들이 한 번도 가르쳐주지 않은 놀라운 대답을 하더라고요. 마태복음 1장을 암송하고 있으면요, 구약 성경이 살아 들어오는 것 같아요. 마태복음 1장의 아브라함은 창세기 12장의 아브라함이고, 마태복음 1장의 다윗은 사무엘서의 다윗이며 솔로몬은 열왕기서의 다윗이다. 그 얘기를 6학년이 하는 것을 들으면서 우리 암송학교 아이들이 다 천절 암송하면 마태복음 1장의 암송이 제일 쉽다고 합니다. 놀라운 경험을 하게 돼요. 왜냐하면 마태복음 1장은 족보가 아니라 역사며 하나님께서 어떻게 역사하신 것을 나타내는 한 장의 줄인 기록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때 저와 그 교수님이 눈물을 흘리면서 말했어요. 모든 성경은 하나님의 감동으로 된 것으로 교훈과 책망과 바르게 함과 의로 교육하기에 유익하니 하나님의 사람으로 온전하게 하며 모든 선한 일을 하게 하려 합니다. 이 성경 말씀은요, 우리가 공부하려고 주어진 말씀이 아닙니다. 이 성경 말씀은 우리가 좀 깨달아서 감동되려고 주신 말씀이 아니고요. 이 성경 말씀은 하나님이십니다. 성경을 공부를 열심히 하면요, 머리가 깨이는 것 같지만 우리는 많이 알수록 법을 피하는 법을 알아요. 모를 때는 즉각 순종했는데 알고 나니까 피할 법을 알더라고요. 그래서 성경 말씀을 이해하기보다 먼저 새기는 것이 더 중요하다. 이것이 우리가 암송학교에서 이야기하는 내용이기도 한데요. 그래서 그 아이들에게 말씀을 심어주면서 우리가 알게 된 것이, 우리가 자녀들에게 성경을 설명하고 가르쳐주기보다 말씀을 있는 그대로 심어주자. 저희는 2년마다 한 번씩 천절 암송한 아이들 데리고 말씀 암송 영국 여행을 다니게 되었고, 올 1월에 45명의 아이들과 함께 영국을 또 다녀오게 되었습니다.
우리 한국 교회의 다음 세대에 말씀의 놀라운 부흥이 일어나는 저와 여러분들 되시기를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상기교회 꿈미학교 예비초등 7살 귀요미 강지은이에요. 간증을 믿음이 좋은 어른들만 하는 줄 알고 하지 않으려고 했어요. 그런데 작년에 한 오빠가 어른들 다니엘 기도회에서 간증한 것을 보고 저도 용기를 내어 간증하고픈 마음이 생겼어요. 이제 간증을 시작해 볼게요. 저는 1월, 2월, 3월, 4월 계속 다니엘 기도회만 기다리고 또 기다렸죠. 그리고 11월 다니엘 기도회가 시작되었어요. 저는 다니엘 기도회를 통해 받을 수 있는 것이 있다고 들었어요. 그것은 바로 천국 열쇠라고 해요. 이 천국 열쇠로 할 수 있는 딱 한 가지는 천국문을 열 수 있대요. 그 천국 열쇠는 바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지금 이 시간 예배할 수 있는 거예요. 12일차 어린이 다니엘 기도회 말씀에서 우리는 어른이 되면 일이 있어서 교회에 못 나갈 수 있지만 믿음을 지키는 삶을 살아야 한다고 했어요. 그래서 믿음을 지키기 위해 어떻게 해야 하는지 제가 알려드릴게요. 첫째, 어릴 때부터 다니엘 기도회를 빠지지 않는 거예요. 저는 7년 동안 다니엘 기도회를 드리고 있거든요. 둘째, 360일 말씀으로 훈련을 받는 거예요. 저는 집에서 또 꿈미학교에서 가정예배와 말씀 묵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 귀요미 강지은도 어린이 다니엘 기도회를 빠지지 않고 다 참여하고 있어요. 그리고 제 믿음도 시들지 않게 365일 예배로 살아가고 있고 말씀을 항상 외우려고 하고 있어요. 그런 말씀으로 훈련받은 저의 암송을 보여드리면서 간증을 마치겠습니다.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으리니 그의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심령이 가난한 자는 복이 있나니 천국이 그들의 것임이요. 애통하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위로를 받을 것임이요. 온유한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땅을 기업으로 받을 것임이요. 이같이 너희 빛이 사람 앞에 비치게 하여 그들로 너희 착한 행실을 보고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께 영광을 돌리게 하라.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박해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이같이 한즉 하늘에 계신 너희 아버지의 아들이 되리니 이는 하나님이 그 해를 악인과 선인에게 비추시며 비를 의로운 자와 불의한 자에게 내려주심이라. 너는 구제할 때에 오른손이 하는 것을 왼손이 모르게 하여 네 구제함을 은밀하게 하라. 은밀한 중에 보시는 너의 아버지께서 갚으시리라. 아멘. 신명기 6장 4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 이스라엘아 들으라. 우리 하나님 여호와는 오직 유일한 여호와이시니 너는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고 힘을 다하여 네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라. 오늘 내가 네게 명하는 이 말씀을 너는 마음에 새기고 네 자녀에게 부지런히 가르치며 집에 앉았을 때든지 길을 갈 때든지 누워있을 때든지 일어날 때든지 이 말씀을 강론할 것이며 너는 또 그것을 네 손목에 매어 기호를 삼으며 네 미간에 붙여 표로 삼고 또 네 집 문설주와 바깥문에 기록할지니라. 신명기 6장 4절부터 9절까지의 말씀. 아멘. 여러분 축복하고 사랑합니다. 지금까지 귀요미 강지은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이 영상을 보면서 어떤 분들은 아무런 마음이 들지 않으신 분들도 있으실 것입니다. 그러나 어떤 분들은 또 다른 도전을 갖게 되는 분도 있으실 것입니다. 우리는 다음 세대를 키워야 합니다. 다음 세대는 이 노화방주교회 어린이부 학생들만을 뜻하는 것은 아닙니다. 성도님들의 자녀들 그리고 손자, 손녀들도 해당되는 말씀인 것입니다. 하나님의 모세를 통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을 자녀들에게 가르치라고 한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가 오늘 본문 2절과 3절의 말씀입니다. 그러나 제 세 번째 성경을 제가 봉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당신들이 주 당신들의 하나님을 경외하며 내가 당신들에게 명한 모든 주님의 규례와 법도를 잘 지키면 당신들과 당신들 자손이 오래오래 살 것입니다. 그러니 이스라엘 자손 여러분, 이 모든 말을 듣고 성심껏 지키면 주 당신들 조상의 하나님이 당신들에게 약속하신 대로 젖과 꿀이 흐르는 땅에서 당신들이 잘되고 크게 번성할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말씀을 가슴에 새기고 이 말씀을 자녀들에게 우리가 계속 전수해야 하는 이유가 오래오래 잘 살 것이고 그리고 약속하신 땅에서 크게 번성하기 위한 것이다라고 하나님은 모세를 통해서 말씀하셨습니다. 근데 우리는 어떻습니까? 우리는 자녀들에게 무엇을 먹일까, 무엇을 입힐까만을 생각합니다. 자녀들에게 말씀을 전향하고 신앙을 물려주기보다 나는 내 자녀에게 어떤 것을 줄까? 어떻게 키울까? 오늘 그것만 생각했다라는 것입니다. 저는 이번 다니엘 기도의 간증을 통해서 저는 한 가지 저 자신에게 이런 질문을 했습니다. 우리 교회가 중등부와 고등부가 없는 이유가 혹시 어려서부터 말씀을 심어주지 않고 무엇을 먹일까, 무엇을 입힐까만 고민해서 우리 교회에 중등부와 고등부가 없는 것은 아닐까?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전합니다. 자녀들이 잘 되는 방법은 말씀뿐이다. 교회의 다음 세대가 성장하는 방법도 말씀뿐이다. 오늘 노화방주교회 성도들 모두가 마음의 말씀을 새기는 성도 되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그 말씀을 어떻게 하면 자녀들에게도 말씀을 마음에 새길 수 있을까 고민하는 성도님 되기를 원합니다. 이곳에 예배하는 성도님들의 가정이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그 말씀을 자녀들에게 심어줄 때에 성도님들의 가정과 가문은 명문 가정과 명문 가문이 될 것입니다. 그리고 오늘 말씀을 기억하며 말씀으로 승리하는 삶을 살아가는 성도님 되기를 원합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가는 방법, 오직 말씀뿐입니다. 말씀이 자녀를 올바르게 세울 것이고, 말씀이 죽어가는 한국교회를 세우게 될 것이고, 말씀이 점점 쓰러져가는 우리 노화방주교회를 세울 것입니다. 이것을 여러분과 함께 나누는 이유는 뭐냐면, 제가 설교 중간에 말씀한 것처럼 교회는 목회자 혼자 끌어가는 것이 아닙니다. 사공이 배를 원하는 목적지를 향해 나아갑니다.
우리가 육지에 나갈 때 큰 배를 타고 나갑니다. 이 큰 배를 저 혼자 노를 저어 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과연 그 배는 갈 수 있을까요? 갈 수 없습니다. 그러나 그 큰 배를 성도님들과 함께 노를 저어 가면 그 배는 원하는 목적지로 갈 수 있습니다. 우리 노화방주교회가 나아갈 방향성, 이것을 위해서 성도님들도 함께 기도해 주시고 함께 노력해 주실 때만이 이 노화방주교회가 지금까지 48년 동안 이 땅에 세워졌던 것처럼 앞으로 48년 후에도 이 땅에 세워지게 될 것입니다. 오늘 그것을 꿈꾸기를 원합니다. 이 교회를 살리고 그리고 우리 자녀를 살리는 방법은 오직 말씀뿐이라는 것을 늘 기억하면서 이것을 위해서 더욱더 함께 동참해 주시는 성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